자, 오늘은 저희가 특별 게스트를 초청했는데요. 인도에서 삼 분 카레 팔다가 막 귀국해서 업종을 바꿔서 아이스크림 다단계를 지금 하고 계시는 미스터 깡디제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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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뚜뚜 뚜루뚜루뚜 뚜루뚜루뚜 바바바 나 뚜루뚜 뚜루뚜루뚜 뚜루뚜루뚜 바바바 한번 아이스크림 먹어볼라니 에이 여름이 오면 에이 나 뚜루 찾아 가격 졸라게 비싸지만 맛있어 나 뚜루뚜 나 뚜루뚜 나 뚜루뚜 다 나와 나 뚜루뚜 나 뚜루뚜 나 뚜루뚜 다 나와. 오늘 우리가 리뷰할 아이템은 바로 나뚜루.
편의점에서 비싸게 판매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
탑쓰리 나뚜루 아이스크림 들어보셨죠?
당연한 거 아닙니까?
어, 미안합니다. 어떻게 알고 계신가요?
뭐 나뚜루 아이스크림 뭐 졸라 비싸다는 거 아닙니까?
아, 그렇죠. 나뚜루가 편의점에서 절대 고르면 안 되는 고가의 아이스크림 우리한테 박혀있지 않습니까?
네. 그쵸. 그쵸.
음.
아이스크림 내기에서 누군가 나뚜루 걸리면 그냥 그냥 나뚜루 패는 거죠.
그래서 오늘 나뚜루 아이스크림 탑쓰리 준비했는데요. 오늘 투표 몇 명 참가했나요?
칠백오십일 명.
근데 이 투표 같은 경우에는 설빙이랑 같이 진행했는데 설빙 하고 싶은 분들이 나뚜루를 투표해야 설빙을 할 수 있어서.
투표수가 이렇다는 얘기도 있어요.
Oh, damn.
아, 끼워 팔기 시스템.
That's very sad.
네, 저희가 휴가철을 준비해서 좀 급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해 부탁드릴게요. 휴가는 가야죠, 저희도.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삼 위부터 고고싱싱! 갓대 해야죠. 내가 고고싱싱 하면 유행 안 밀 거예요.
갓들!
육십오 명이 투표해 주셨고요. 팔 점 칠 퍼센트입니다.
음.
와, 이렇게 많이 퍼먹는 것도 진짜 우리가 촬영이니까 하지.
야, 이거 행복하다, 야. 벌써 행복하다, 야.
에이에스엠알 가능한가요?
당연하죠.
오. 어, 좀 더러워 보인다, 근데. 나 먹던 거 뱉고 그러니까. <laughs> 좀, 아, 죄송합니다.
이거는 진짜 이도저도 아닌 약간 필이다. 맛있다? 근데 딸기를 좀 더 강하지도 않고
음, 나는 존나 맛있다. 비싼 게 다르긴 다르네요.
맛은 있어.
음, 음. <laughs>
할 말 없어요?
아이스크림이 내가 좀 약해. 중간중간에 씹히는 그 치즈가 굉장히 좀, 좀 마음에 들어요. 약간 짭짜름하잖아요, 치즈가.
음, 음, 음.
약간 단짠의 조합이 굉장히 좀 좋은 것 같고 너무 단 거를 선호하시지 않는 분들이라면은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음. 이마트 노브랜드 그때 먹었을 때 굉장히 자극적이고 달고 그런 느낌인데, 이 친구는 제이케이 말대로 그렇게 막 설탕을 때려박은 느낌이 아니라 되게 자연스럽게 어, 달콤하면서 좀 다른 깊은 풍미가 있어요.
음. 음.
딸기향이나 치즈향도 좀 많이 나고.
음.
가격은 오천이백오십 원.
좀 비싸다는 생각이 좀 있긴, 있긴 하지만 저는 맛으로 따졌을 때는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음흠.
너무 달지도 않고 이도저도 아니에요. 그 치즈 단짠을 좋아하면 좋았지만 조금 더 달짠했으면 좋았다 이런 생각에서 불호.
음흠. 저는 호할게요. 아이스크림 싸고 그냥 적당히 맛있으면 되는 분들은 조금 안 맞을 수도 있지만, 아이스크림을 되게 좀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가격에 이 맛이라면은 저는 분명 좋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호할게요.
참고로 다 사진 찍을까요? 치즈.
이 위로 넘어가 볼까요?
오케이! 호!
자, 이 위는 초코퍼지 브라우니예요.
호!
제이케이가 초코 아이스크림에 환장하죠.
아, 환상, 환상.
예. 저는 개인적으로 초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근데 이게 진짜 인기가 많아요.
어? 아씨, 나뚜루 또 우리 팀브 촬영한다고 하트 넣어줬네.
하트 넣었다고요?
아, 진짜. 나뚜럽.
하트가 많이 뭉개지긴 했는데, 근데 일단 표면 자체가 굉장히 꾸덕해 보이지 않아요?
어, 아니야, 아니야. 나무 반토막 잘라놓은 느낌이에요.
어, 약간 기존에 알던 초코 느낌은 아니라 무식해 보이는데?
썩은 나무. 네. 약간 칡뿌리.
어, 어, <laughs> 맞아요.
와, 이거지.
맛있겠다.
이거, 와, 이거는 거의 뭐 브라우니급으로 이 거의 뭐 시멘트 그냥 쫙 깔끔하게 발라놓은 느낌이에요.
어, 뻑뻑해 보이는데? 음.
그쵸?
활어예요?
음. 아.
팔십다섯 명이 뽑아주셨고요. 십일 점 삼 퍼센트입니다.
너무 JK 취향 저격이에요.
음.
그 초콜릿을 좋아하고 특히나 이제 초코에서 나오는 그 씁쓸한 맛과 초코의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음흠, 음.
강력 추천해드리고 싶은 정도로 너무 맛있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달콤한 초코 맛이랑은 좀 달라요.
음흠.
약간의 다크한 커피 향도 조금 나면서 어우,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지금 안에 들어있는 게 초코칩뿐만이 아니라 브라우니도 들어있다라고 하거든요.
음, 음.
실제로 먹었을 때 그런 씹히는 초코칩 알갱이가 있어요.
음. 투표 이유는 단 거 좋아하고 안에 브라우니가 씹힘, 진하고 달달한 초콜릿 맛이 사람을 웃게 만든다.
음?
오, 그거 좋네요.
음.
초코는 진리다. 하지만 초코 퍼지는 인생의 진리다.
아, 맞아.
와, you know, you know? 음.
똑같은 사이즈라서 뭐 가격 가지고 저희가 또 계속 평가를 하는 건 조금 어려울 것 같긴 한데,
이 정도의 풍부한 초콜릿의 향을 느낄 수 있는 아이스크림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호 하겠습니다.
그냥 시중 밀크 초코는 별로 안 좋아하시고 그 꾸덕하고 진한 통째로 퍼먹고 싶으신 분들이 뭐 드신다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가지고 호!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달지 않아서 좀 좋아요.
네. 아, 저 죄송한데 지금 댓글에 이마 지금 빛난다고 해서 잠깐 닦고 갈게요.
이마 난지 됐을까?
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일 위만 남았는데요. 제이케이 노래 한번 불러주세요.
보너스 보너스 뽀뽀뽀 뽀뽀뽀 보너스 보너스 보고 가자. 뽀뽀뽀 보너스 보너스 보고 가자.
라임 준비한 게 이거예요? 자, 일 위는 나뚜루의 상징과 같은
네, 아, 이거는 뭐 그냥 아, very nice, 이거 당연해.
백칠십구 명이 뽑아주셨고요.
네, 네.
이십삼 점 팔 퍼센트예요. 와, 압도적이다는 아니에요, 사실.
생각보다
예, 예. 녹차를 제주 백 퍼센트로 쓰는 걸로 유명하죠.
제주예요?
네네, 제주 녹차.
제주도 좋네.
제주 좋아요.
음. 아니, 맛있다. 근데 많이 먹어본 맛인데 약간 콧물 맛 나지 않아요?
콧물 맛이 왜 나요? 음.
확실히 나뚜루는 나뚜루만의 그 녹차 맛이 있다.
음.
녹차 분말가루로 이렇게 우유 타먹는 거 그런 거 있죠. 약간 그런 맛이 나네.
녹차에 비릿함이 있어요. 뭐 비릿함이 있다고 해서 나쁜 게 아니라 그걸 좋아하시는 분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맛이 좀 살아있어.
음.
그러니까 이게 세 개를 전반적으로 먹어보니까 원재료의 특성을 되게 많이 살리려는 느낌이 나지 않나요?
음.
신기한 게 나뚜루 녹차는 맛이 세 가지가 있대요.
네. 음. 음.
Mild, classic, strong.
오우!
음.
그럼 이거는 마일드인가요?
클래식.
아, 클래식.
어, 기본.
근데 이거는 나뚜루가 좀 잘한 게 녹차도 은근 호불호가 있어요.
음.
너무 녹차 향이 강하면은 못 드시는 분들도 많고, 실제로 녹차 아이스크림이나 뭐 녹차 프라푸치노 이런 건 드셔도 녹차는 안 드세요.
제일 인상 깊은 의견이 한 게 있는데 튜닝의 끝.
인상, 인상 깊어요?
네, <laughs> 많이 깊어요.
인상 많이 깊어요?
튜닝의 끝은 순정이 아닌가.
네.
우리는 결국 돌아가게 될 것이다. 자연으로, 녹차에게 라고 하네요.
음, 사랑해.
아니 자꾸 이게 쓰라니까 시를 쓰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런 분들 위주로 제가 좀 뽑아서 제가 읽어드리려고 하거든요.
저는 나뚜루 녹차 불호에 가까운 편입니다.
네.
약간 이거야. 자, 여러분들 이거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네.
<laughs> 아, 아 외면.
약간 이런 느낌.
알겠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 네, 이 맛으로만 치면은 불호예요.
아쉬워.
개인적인 성향이 반영이 되어서 불호라고 하겠는데 mild, classic, strong 해가지고 내가 선택할 수 있다. 어, 저같이 녹차의 비린맛을 싫어하는 선택할 수 있다는 점에서 호! 들고 싶습니다. 여기서 남은 게 한 가지가 있죠.
뽀뽀뽀 뽀뽀뽀 보너스 보고 가자. 뽀뽀뽀 뽀뽀뽀 보너스 보고 가자.
보너스!
올여름을 강탈 나뚜루 콘.
저는
나뚜루 하면은 저는 항상 그 조그만 거, 조그맣게 이렇게 쑥.
아 맞아 맞아 싱글 사이즈에 양보해서 그것까지 사주죠.
예.
예.
근데 저는 그 싱글 사이즈 안 먹어요. 지금 싱글이어갖고 그거까지 먹으면 기분 더 더러울 것 같아요.
왜요?
안 먹어요.
그럴 수 있겠다. 네.
전 집 침대도 바꿨어요. 싱글인데 퀸으로. 그래서 맨날 마마 우 왜냐면 제 침대가 퀸이거든요. <laughs>
아 오늘 드립 미쳤네. 어제 뭐 텐션 좋나봐요 오늘.
야, 우리 팀부 음식 하지 말고 예능하면 안 되냐?
<laughs> 잘한다.
경범아 미안해, 내가 사과할게. 가성비 빼자.
지금.
<laughs> 아, 아꼬.
근데 일단은 얘는 아까랑 다르게 똑같은 녹차 맛이지만 초코 위에 콘처럼 초코가 있고 콘이 있어서 콘도 약간 초코콘이에요.
아까보다 맛있는데? 내 스타일이야.
음, 위에 일단 초코는 고급화된 그런 저렴한 초코 느낌이 나는데, 음, 초코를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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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하고 먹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음,
고마매 아니야? <laughs> 초코가 너무 달다 보니까 녹차를 먹었을 때 녹차에도 조금 더 단 맛이 느껴진다. 그래서 입안이 계속 달아서.
음, 나는 초코가 너무 달아서 녹차 맛이 안 느껴져요.
고급스러운 느낌이
뭐야?
음,
어디서 지금 밑장치기야 나뚜루?
이거의 포인트는 그건 같아. 뭐 하는 거야? 녹차가 되게 고급져요. 음. 근데 위에 올려진 초코가 아쉬워. 차라리 녹차만 있었어도 충분할 것 같다. 아니면 그 위에 차라리 조금 부드러운 화이트 초코나 이런 걸 좀 올리면 어떨까?
아, 그럼 연구원 하세요.
음.
음.
위에 거 내렸어. 이 꼬다리 초코는 싸구려 특히나 맛있어. 이 싸구려 맛.
음.
저는 음, 얼마죠?
일단 호불호 하시면 알려드릴게요. 가격이 너무 크게 흔들리시는 것 같아서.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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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맛으로만 가겠습니다.
아, 맛으로만.
저는 불호 하겠습니다. 녹차의 깊은 맛을 초코가 죽였어. 굉장히 가슴 아파.
녹차는 녹차의 본연의 맛으로 먹는 게 저 괜찮죠. 저는 죄송하지만 부러워하겠습니다, 누나.
음.
가격은 참고로 편의점에서 지금 투 플러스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응.
용량은 백육십 밀리리터예요.
네.
그리고 삼천팔백 원.
하나에?
하나에.
하나에.
오메, 남김없이 먹어야겠다.
슈퍼콘 슈퍼콘 슈퍼 슈퍼 슈퍼콘 슈퍼콘 슈퍼콘.
<laughs>
그래서 너 잘 팔려.
아, 오늘 나뚜루 먹어봤는데 어떠신가요?
네. 오늘 뭐 나뚜루는 굉장히 좀 신선했고 어, 값비싼 아이스크림을 제 돈이 아닌 제작비로 이게 먹, 먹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고요.
나뚜루가 사실 좀 고가의 아이스크림이다 보니까 안 먹어보신 분들이 꽤 많을 거예요.
자,
근데 확실히 가격이 비싸니까 뭐 맛이 좀 더 있는 것 같긴 해요.
음,
다들 뭐 고민만 하고 계셨던 분들 나뚜루 한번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탑쓰리 투표는 매주 이제 저희 커뮤니티 탭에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어, 투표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 남겨주시면 저희가 촬영하면서 꼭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댓글은 덤더러덤 덤덤더러덤 덤덤더러덤 덤덤덤덤. 안녕. 나뚜루 하는 날.
다음에 만나요.
하겐다즈가 조금 더 맛있어. 비싼 거 빼고.